남북 정상회담과 판문점선언, 사상 최초의 북미 정상회담을 통해
당대표 선출을 위한 예비자 경선 개회를 선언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자랑스럽습니다. 유능한 경제정당을 이끄는 경제 당대표로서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확실하게 뒷받침하겠다 출사표를 던진 기호 5번 김진표입니다. 저는 김대중 대통령님이 청와대 정책기획수석으로 발탁했고 노무현 대통령님이 경제부총리, 교육부총리로 두 번이나 중용한 사람입니다. 문재인 정부 국정기획자문위원장을 지냈습니다. 당에서도 정책위의장, 최고위원, 원내대표를 역임했습니다. 당정청을 모두 경험한 유일한 후보 저 김진표를 믿어주십시오. 자기 정치 결단코 하지 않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성공보다 더 큰 대의는 없습니다. 제가 가진 모든 역량과 경험을 쏟아붓겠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자신의 이익을 앞세우는 탐욕의 정치가 아니라 기꺼이 자신을 희생하는 선당 후사의 리더십이어야 합니다. 유능한 경제정당을 만드는 일에 올인하겠습니다. 원내를 막론하고 우리 당의 모든 구성원들과 함께 똘똘 뭉쳐 승리하는 민주당을 만들겠습니다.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예비경선 당선자를 발표하겠습니다. 기호 5번 김진표 후보.
축하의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선율 경쟁을 함께 펼치신 모든 국민의힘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